아이클레이로 한복을 입은 귀여운 소녀를 만들어 볼게요. 얼굴을 뭉쳐주세요. 한쪽 끝을 자른 빨대로 입 모양을 찍어요. 눈을 둥글게 뭉쳐 붙여요. 분홍색 clay를 타원형으로 납작하게 펴서 양쪽 볼에 붙여요. 귀는 반달 모양으로 만들어 붙여요. 얼굴을 머리 안으로 살짝 넣을 수 있게 안쪽을 눌러가면서 머리 모양을 다듬어요. 가르마를 도구로 찍어 나눠주세요. 검은색 clay를 둥글게 뭉쳐 따은 머리를 표현해요. 머리카락 하나를 가늘게 밀어 붙여요. 빨간색 clay를 둥글 납작하게 펴놓아요. 연두색 clay를 꽃잎 모양으로 5개 만들어요. 꽃 모양이 되게 붙여요. 노란색 clay를 둥글게 뭉쳐 가운데로 붙여요. 만든 장식을 머리 위로 붙여요. 빨간색 clay로 치마를 만들어요. 윗부분을 조금 자르고 도구로 찍어 주름 표현을 해요. 노란색 clay로 저고리를 만들어요. 목 부분을 삼각형으로 눌러주고 목을 만들어 붙여요. 길게 펴준 빨간색 clay로 목을 감싸요. 이번에는 얇게 펴준 흰색 clay로 감싸요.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연두색 clay를 이어붙여 소매를 만들어요. 가위로 잘라 소매 모양을 다듬어요. 손을 둥글게 뭉쳐 붙여요. 소매를 붙여 저고리를 만들고 치마와 연결해요. 옷고름을 만들어 붙여요. 머리와 몸을 연결해 완성해요.